안녕하세요, 인형입니다.
안녕하세요, 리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인형 화장시키기를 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준비물은
저희는 파우치,
이십일 호,
그리고 면봉, 섀도우 하늘색, 립스틱 세 종, 립, 티, 립 틴트 한 종. 저희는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치를 해줄게요.
저희는 어, 원래 화장을 하진 않지만 이건 엄마 화장품이에요.
뭐?
저희 화장을 못해요.
진짜 못해요. 그래서 대신, 그래서 대신 인형에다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laughs> 너무 하얘.
너무 하얘졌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가 되게 반짝반짝거리지 않나요? 아, 아,
여기 다, 다 털이 반짝반짝거리는데요?
그래요? 어, 근데 많이 티는 안 나요. 그죠?
네.
근데 티는 안 나는 것 같아요. 파우치를 더 해줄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줄 건데요. 여기를 다시 해줄게요. 이렇게 아래도 꼼꼼하게 해줄게요. 얘가
별 달라진 게 없는 듯.
그냥 얼굴만 약간 밝아진 것 같아요. 그게 끝인 것 같은데요.
맞아요.
안 되겠어요. 완전 많이 발라줄게요. 그래도 화장을 했는데 좀 바뀐 게 있어야죠. 그죠?
맞는 말씀.
일단 얼굴은 뒤통수까지.
몸도.
몸은 조금씩만 해줄 거예요.
제, 네, 이제 이 얼굴은 그만하세요.
그러려고요. 일단 파우치는 여기서 이렇게 맞출게요.
이 정도면 밝아도 상관없겠죠.
글쎄요.
막느라고 손이 뜨거워.
이제 여기다가 섀도우를 할 거예요. 저희는 하늘색을 사용했어요. 그래도 많이 티는 나야 될 것 같아서 하늘색을 사용했거든요.
자, 저희는 따로 칠하는 게 없어서 면봉으로 했어요.
살살 할게요. 엄마 화장품이라 조금이라도 건드리면 엄마한테 혼나. 하지만 엄마가 화장품을 안 써서.
그런 거 얘기하지 마요. 왜 얘기해요?
죄송해요.
이렇게 한 면에다 묻혀서 이렇게.
얼굴 좀 보여주세요, 곰돌이 씨. <laughs> 눈이 <laughs> 눈썹 눈썹이 그려졌어.
되게, 되게 슬픈 것 같지 않아요?
음, 귀여운데요.
<laughs> 슬픈 것 같은데요.
난 귀여운데 눈썹이 그려진 것 같아.
그러게요. 할아버지 같아요.
어, 귀여운 할아버지.
섀도우를 다시 열어서 이렇게 여기들을 좀 진하게 눈썹을 좀 많이 그려줄게요.
이렇게 귀엽지 않아요? 아, 그러지 마세요.
왜요? 어차피 인형 화장시키는 건데 다 해, 그냥 싹 다 해버리죠 뭐.
눈 여기 좀 잘라고?
이 전체는 아니에요.
자, 여기는 이제 끝내자. 여기는 끝낼게요.
그리고 이제 립스틱을 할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일단은 저희가 립스틱이 이렇게 해서 네 종이거든요. 그러니까 네 종이니까 음, 음, 이 중에서 얘는 볼터치를 해줄 거고요.
음, 립스틱으로요?
네. 그리고 이렇게 세 개는 입술을 해줄 거예요. 일단 입술 먼저 해줄게요. 얘는 맨 마지막에 커버로 하나 할 거고요. 얘는 이렇게 얘네들은 색깔을 넣어줄 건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영어가 돼 있어요. 저희는 또 면봉을 하나 꺼내서 근데 따로 붓 같은 걸 이렇게 입술에다 칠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없어가지고 안 할 거거든요.
저희는 화장에 대해 잘 몰라요. 그냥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원래는 입술 칠하는 브러쉬가 하나 있는데 그 브러쉬가 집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해줄 거예요.
감으로 하겠죠 뭐.
근데 이 인형이 재고가 이렇게 삐뚤게 나왔어요.
그래서 삐뚤게
<laughs>
살인미소 같아.
그러게요. 되게 피 묻히고 온 것 같네요.
너무 어둡나요?
해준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살인무서 같아요. 여기 이렇게 슉 올라가 있는 게. 이 색을 그냥 칠해줄 건데요. 이 색은 약간 핫핑크? 야, 좀 어두운 핫핑크랄까요?
어, 핑크. 흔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멀리서 찍어서 흔들려요.
얘를 이렇게 고개를 젖혀서 끝에까지 잘해줘요. 화장에 대해서 지금 잘 몰라서요. 막 저에게 댓글로 화장에 대한 거 많이 알려주시면 저희가 다음에 또 이거 찍을게요. 한 번 더. 노하우를 다 비법해주신 노하우를.
벌써 칠 분이나 지났어요.
화장하는 게 되게 오래 걸리네요.
쉬울 줄 알았는데.
그리고 짠! 이게 음, 럭키로 스킨푸드 비타컬러 틴트 립 오일 딸기 시럽이에요.
반짝이도 살짝 약간의 반짝이도 들어있어요. 이걸 이 정도로
자,
하는 거 어떨까요? 네, 이제 그 다음 또 바를 거 있나요?
네, 아직 남았어요.
뭐요?
이제 눈화장, 이제 볼터치 해줘야죠.
음.
이렇게 입술색은 예쁘게 완성됐어요. 이렇게.
네, 살인미소다.
이것 보세요. 예쁘게 잘 됐죠?
안녕, 나는 살인미소야.
그리고 이제 볼터치.
<laughs>
이게 가장 볼터치 색 같아서 이걸로 결정을 했는데 왜 그래요?
부러뜨리고 싶다.
엄마, 엄마 화장품이라고요. 이렇게 해줄 거예요.
<laughs> 귀여워.
완전 귀여워요. 이렇게 하니까.
근데 입술만 아니었다면 진짜 귀여워.
죄송합니다.
이렇게 어, 보인다.
약간 진하게 해줄게요.
귀여워요.
되게 수줍은 첫 소녀 사랑 같지 않아요?
어, 진짜 아까는 이거 없었을 때는 이거 살인미소 같았는데 지금 너무 귀여워요.
<laughs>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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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같지 않아요?
아니, 이거 실제로 실.
그거 화장 서툰 대학생 같지 않아요?
저희는 대학생이 아니고 중학생도 아닌 초등학생이에요.
왜 그래요? 그냥 얘가요, 얘가. 이제 저 아까, 아까 하나 해주고 싶은 게 생겼었어요.
뭐예요?
눈화장을 얘로 해주는 거예요. 지금 파란색이 너무 이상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다시 해줄게요. 얘로는 아래로 이렇게.
아, 이런. 뭐예요, 이게?
화장시키죠.
기껏 해놓은 화장을 왜 망- 망쳐놓아요?
뭐 어때요? 한번 망쳐놓은 거 계속 망치는 거지 뭐.
헤헤. 빨리 끝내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요.
아, 이상해요. 이거 핑크색 다크서클 넣은 것 같지 않아요?
판다 됐어요, 판다. <laughs>
핑크색 다크서클 넣은 것 같지 않아요? 내가 그럼 저 이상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마지막 단계 해줄게요. 마지막 단계로 이제 말려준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줘요.
좀 더 연하게?
좀 더 연하게. 이렇게 한번.
니꾸님은 연한 걸 좋아하신대요.
히히. 뿌이뿌이.
왠지 개인정보를 밝히는 것 같은 느낌?
어. 음, 고양이 소리 때문에 좀 이상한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뚱이가 저런 소리 냈어. 이런 소리.
이렇게 저희 니쿠와
이냥?
인형의 인형 화장시키기는 이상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안녕.